친 상태에서 돌격만 하는 건데,
그럼
와, 그래서 이게 그 조합만 보더라도 KT 롤스터의 그 value 조합이 소름 끼치거든요. 그걸 어떻게든 따라가긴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나온 게 스몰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돌진에다가 스몰더가 같이 덮어주는 효과가 있긴 한데 궁만 써도 어떻게 보면 이번에도 또 짬뽕이긴 한데 아 근데 이해는 가요, 생각이.
예.
이게 단순 돌격으로는 해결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상황이.
네,
예, 마지막에 오른도 나오고.
세상이 또 살다 보면 그래서 다 보험에 드는 거잖아요, 원래.
맞습니다.
<laughs> 네. 과연 KT와 DRX 어떻게 경기가 진행될지 가겠습니다.
약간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쫓겨갖고 여기 몰래
네, 숨어 있는데
여기?
이 벙커에서 몰래 경험치 먹는 거거든요.
네, 이게
실제로 라인 swap 때 원래 top들이 몰래 경험치 먹는 경우가 꽤 있어요.
네.
그렇죠.
그
예.
이거 짱 박히기 짱인데요?
위치들이. 예, 저기 경험치 몇 마리 먹는 게 진짜 큽니다, 생각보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나가 얘네가 지금 아래쪽 거래서 뭐 leash해주는 모습도 없고 뭐지 하면서 지금 찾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게 은근슬쩍 가서 다음 부시로 미니언이 이동하면은 그거 따라가면서 경험치 먹고 도망칠 수도 있어요.
오. 예, 이거
네. 어?
원래 이게 그래서
대중계에선 여기서 짱 박힌 거 못 봤어요, 저는.
네. 맛있는데요?
예.
검색을 하더라도 저 구석
야, 이상하다, 이거.
네.
너 혹시
왜 배, 이거 있는 거 아니야?
너 여기 있냐?
와! 여기 있구나!
딱 걸렸다 이 쥐돌이.
야, 뭐 하나 쓰게 만들어. 여기서 몰래 먹고 있었어?
그래서 야무지게 도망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이래도 찍었죠, 지금?
예.
그리고 뭐 예상됐던,
내가 갈게. 난 단단하니까.
근데 여기도 보면은 케넨이 1렙이었다면은 킬 견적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라칸이 지금 점화를 들고 있기
그래서 지금부터
예.
때문에 잘 치면 잡겠는데요.
예, 일단 라인을
그래요?
예.
일단 나 그래도 3렙인데 한번 비우고 그리고 또 치고 오고.
네? Help! 한 명만 더 와봐.
그렇죠.
그러면은 라스칼은 넘어가서 이제 경험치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순간이동이 하나 더 있었기 때문에 KT가 응용해서 좀 커버를 했던 모습이고 최대한 귀한 타이밍 엉키게 하려고 좀 이렇게 덤비는 모습도
네.
예.
있어요. 그냥 경기가 아니었으니까 말 그대로.
네.
예.
예. 뭐 띄우고, 어이쿠, 속박!
와우.
계속 때리면?
엄청 잘 때렸는데요?
이게 딜이
예.
엄청 잘 때려서 예, 그렇죠.
세거든요, 오른도.
아, 걸어주지 못했습니다.
이게 문제는 드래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라인 이득까지 본 거라 더블입니다 거의.
카스터블! 이제는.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예, 이렇게 되면 지금 아직 top들은 궁극기는 없고요.
그래, 몇 개까지? 예.
맞습니다. 이걸 세 마리 다 먹고 가는 건 조금 욕심이 될 수도
못 먹어요.
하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죽여버렸는데
그래서 럼블이 시간 끌면
그러니까 바로 역습!
1.4!
럼블이 시간 끌 거예요. 근데 마무리는 해야 돼요.
빠지!
마무리는 해야 돼요 일단. 단지 살아가긴 어렵겠죠 이거.
네.
네.
일부러 퍼펙트가 죽을 거 각오하면서 그냥 어그로 끈 거거든요.
끼어! 오. 예.
예,
그리고 이쪽도 시간이 좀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미드 쪽 이득을 좀 볼 테니까.
아, 그렇죠.
네. 대신에 오브젝트는 상대방이 가져가는 거고 아직 처형까지 몇 초?
어?
예. 아, 다.
아, 여기까지 쫓아왔는데 처형되면 그것도 별로니까
어우. <laughs>
<laughs>
그냥 다 썼죠.
네.
그렇죠.
예.
엄청 탄성 또는 신흥 동시에 나옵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날카롭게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상대가 컨디션 좀 안 좋으니까
DRX 아래쪽. 예.
네.
예.
이스리얼이 지금 네, 컨디션이 좋진
띄워! 두 명!
예, 그래서
않거든요.
한 번에 녹여!
아 이게
아 이거 버티기 돼요.
하나!
다이브가
버티기 돼요.
둘!
이게 이렇게 클린 다이브가 되면 안 되는 건데.
이간에
오른의 스트라이크도 워낙 잘 들어갔고 앞 뒤에서 딴딴이들이 그냥 둘러싸니까 세주 오른으로 그냥 강하게 다이브인데
네. 그럼 이쪽에도 반격. 예, 대각선.
에이 그냥 무조건 잡아.
우리도 간다.
일단 잡아.
그래서 어거지로
없지.
일단 잡아.
하는 거죠. 예.
예.
그치만 아래쪽에서 내준 게 훨씬 많기 때문에 DRX 입맛이 좀 씁쓸합니다.
미드도 많이 맞았고요. 자, 벌써 약 뭐 1,500원 이상 차이 나는 두 명인데 엄마!
어마까지 걸고 예
나 계속 때리면 안 되나요?
예.
많이 때리고 있어요.
때리면 퍽!
그래도 한 대 더!
아차! 한 달 가자! DRX! 친구들 데려오면
그리고 심지어
그 눈치 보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래도 먹다 빠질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럼블도 와요? 이러면 오!
일단 위아래 그래도 탈출하면서 예 탈출하면서 날아갔어요.
예. 세 번째 넘어가고 오히려 반대쪽으로 날아갔어요.
발사와 탈출을 동시에 잘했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살았습니다.
예
아직까지는요.
그리고 예, 엄마 뿌리면서 슬로우도 넣어준 거고.
오지마. 근데
반격!
그리고 플레타에 이거 매우 되게 좋았는데요.
매운 넣고 역전환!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유지력이 그리고 지금 KT
예. 이게 살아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DRX는.
오?
앞라인이 태산이에요.
예.
이 앞라인이 태산이라 사실 언뜻 보면 DRX가 되게 잘 빨아들이면서 kiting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자, 네.
네, 잘한 것 같았는데요?
오른 세주가 죽을 생각을 안 합니다.
예. 잡으러 갔잖아요.
예.
아, 불 꺼놓을게. 나 럼블, 야, 럼블 보자, 럼블 보자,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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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야, 오른 노궁, 오른 노궁.
그래서
거기까지 나이스. 또 싸워요, 또 싸워요. 세테비!
그런데
점멸 없는 스몰더.
아, 이거는 잘 가야 되는데.
아,
아, 이 딴딴이들이 사실 오른 세주가 보기에 또 단단하기도 하지만 딜도 나옵니다.
예. 나왔군요.
당연히.
그런 장면이. 다시 보죠.
일로 와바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와.
숨어 있다가 또 메이킹을 했나 보네요.
예, 제대로 떴고.
아, 펄럭펄럭 끊어버리면서 이거 붙어버리니까 근거리 시너지 나와버리면서 도망갈 각이 없었네요.
아, 이거 진짜 비벼지다 죽은 것.
충분히 받을 입장이 돼 있는 거죠.
조금 맞으면서 때릴 수 있거든요. 아우.
그러니까 DRX가 아예 그냥 여기 강제로 또 잡을 생각 같죠?
네. 반대쪽 위쪽.
그냥.
예.
근데 이퀄 뿌리면서
예, 근데 친구.
자, 헬프와 오른 오기 전에 빨리 빨리.
친구들이 두 명이 와요.
근데 화방으로 양념을 좀 쳐넣긴 했고요.
두 명이 왔어요. 두 명이.
네, 그러면 도망가자.
예.
한 명 잡았다 일단. 아, 보호는 없고요.
그게 좀 크죠?
예.
오른궁이 없는 게 그래도 좀 커서.
네, 반대쪽에 누가 하나 더
네,
근데 세주도 와요.
있어요.
아래쪽에 세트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테디 스트라이크.
이거 하다가
제대로 버텨야 돼요. 와, 제대로 직구 그냥 단단합니다.
아, 예.
그냥 꽉 찬 직구.
요식의 제구가 진짜.
네, 그리고 세주는 어차피 절대 안 죽어요.
거든요.
아, 예. 스말도가 뭐 쭉쭉 뭐 선 그으면서 잡아주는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DRX 입장. 그리고 베릴 4천 어시죠. 서포터 역대 네 번째, 모든 선수 역대 여덟 번째, 5개 남았습니다. 근데
예.
그냥 두려울 게 없다 보니까 일단 한번
그렇죠.
와우.
들이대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도 견적 잘못 잡으면 세주아니가 돌진기로 비전 뺀 다음에 궁을 멀리 던질 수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것까지 의식을 해야 됩니다, DRX.
아, 큰 소리 나는 거 봐서 전력이 으쌰.
이게 DRX 쌍포라인이 불 끄고 드랍?
뒤쪽. 예.
케넨 상륙이다!
근데 이게 아니
엄마 전력이다.
상륙각이 좋은데요!
약간 타이밍 걸려가지고
예.
근데 탈퇴각이 너무
네,
아 그래서
예뻤고
안 죽고 살아있어요.
데미지가 그리고 오른 세주 오른 대주 이 단단이들.
럼블합니다. 럼블합니다.
예.
뛰어.
아니 이게 언뜻 보기엔 진짜 좀 괜찮아 보였던 것도 있는데 데미지가
아니,
와.
조금 모자랐죠. 타이진도 그렇고.
예.
네.
와, 전원 생존이에요.
이게 웬만하면은 둘은 데려갈 수 있는 각처럼 보였는데 데프트의 탈진 타이밍이
네. 그리고 이
다 보였는데.
빨랐어요.
덩치들 자꾸 좀 예.
아, 그리고 이미 만들어졌죠, 무한리필.
예. 아, 럼블, 그나마 럼블도 나중에 봤는데 그림도 또 예뻤고 왜 안 죽어요?
게다가 근데 미드 타워가 체력이 많이 없어서 이거 여차하면 타워 깨고 이니시 되겠는데요.
예, 베릴 등장.
예.
이번에 좀 셉니다.
좀 이거 DRX가 세게 굽히고 있었어요.
우와!
그래도 예.
비켜라 타워.
뒤로 나름 잘 빠졌고 KT도 빨려 들어가면 또 위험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탱 라인이 앞으로 빨려 들어가게 됐을 때 뒤쪽 라인이 쓸릴 수 있어가지고 예.
이게 또 문제가 될 수 있겠군요.
예상했던 견적보다 한 턴 더 때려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난이도가 없는 건 아니에요.
아, 자, 뭐 베릴은 그냥 소리만 나지 뭐 그냥 예, 체력 안 빠집니다 어차피.
일단 치면서 둘러싸보자.
예.
케넨 위치를 계속 인지하고 있고요. KT도 케넨 쪽에 핑이 계속 찍히고 있는데 케넨이 상륙할 생각이거든요. 불 끄고, 이거 불 끄고 상륙이에요.
네. 그렇죠. 그 연기.
불 끄고. 자, 준비됐어?
자, 퍼펙트가 옆에 있고요.
네.
준비됐어?
근데 이거 베리도 뭔가 옆각을 잡을 생각이
예.
준비됐어?
있어서 예.
걔네는 어떻게 할 거야?
자, 슬슬 슬슬.
예.
내려고요.
오, 먼저 KT가 엽니다. 보레
네, 불을 끄기 껐는데 이게
근데 잠깐만요.
끊었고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타이밍이
뒤에서 덮치는 게
아, 스몰더가
스몰더 다
아니라
탔어요.
죽었다!
정면에서 덮치는 느낌인데요.
스몰더 대장이 죽었다!
스몰더가 스폰지를 빠져갖고 베릴이
그리고 오른을 그럼 때려서
잡아야 되는데요.
베릴이 잡았다. 그래서 2명 죽었고요.
그렇죠.
그쪽 어떻게 됩니까? 다음 뭐예요? 용은 2대2
아, 이게 덮치는 사인과 뭔가 오는 사인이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왜 지름길로 가시죠?
라스카!
아에라이
그래서
안 들어간다. 탈진.
그냥 돌파!
케넨 카운터 탈진.
돌파! 돌파!
아,
돌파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케넨이 초필살기가 빠졌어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좀 여기서
네. 이게 스몰더 대박 한번.
예, 이게 poking 데미지
근데 이쪽도 디테일이
아,
안 되나요?
있어서
오른 와요, 오른 와요.
아, 이게 근데 이게 녹턴이 궁이
아, 오른 온다. 이거 어떻게?
근데
짧긴 한데 아직 궁이 없어서 예, 녹턴이 바로 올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네, 없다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도 파란
강타 싸우면 안 돼요. 강타 싸움이.
아, KT 그리고 뒤에 그냥 죽겠다는 거죠, 베릴은.
들어간다, 들어가. 아, 파란색이 뭐 없죠. 예, 베리는
예.
예.
근데 뭐 저도 그만이에요. 저도.
없죠.
그래도 살아 나오기까지 나 살았어!
징글징글하게 먹고 살아나오기까지.
살면 안
예, 집게는 안
나
되는 거거든요
죽는다.
살았어!
지금.
나 살았어!
와, 여기다.
아, 그런데
예.
아, 스몰더 스몰더.
오른쪽 아 이게 스몰더를
아, 이게 베릴이 살면 안 되는 건데.
예.
이러다 보면 녹턴궁이 오긴 오는데 아 근데 이게
어디로 가요 그럼? 녹전궁이 오면 아, 살려주는 불고기.
일단 녹턴 어딨어?
예.
예, 이게 벽에 끼일 때가 있습니다. 오른궁 저렇게 벽 쪽에 쓰면.
예. 근데 아래쪽 텔 코르키가 일로 와.
그래서 녹턴 찾아라!
야, 여기 있다.
녹턴 찾아라, 녹턴!
느낌 왔다. 일로 와.
솔방울탄.
킹키야.
예,
와,
죽는다.
살았다!
나는 못 죽는다.
대박! 그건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또 와요. 이번엔 럼블.
그리고 아직 천라지망을 펼쳐라!
예. 펀치 포기하지 마라. 아, 그때미
그러면 그냥
천라지망이다.
천라지망이란 말 좀 하지 마. 그럼 죽어.
천라지망.
궁 쓰고 돌파.
이번엔
에라이.
글때미 천라지망이란 말하면 죽어요.
찐 천라지망인데요. <laughs>
이번에 살기 어렵습니다 진짜.
네.
예.
이번엔 찐이었어요.
예.
예.
아,
아, 사실 이게 그러니까 자꾸 제대로 된 한타가 안 되죠.
아,
지금 그림상 봤을 때.
네, 솔직히 그렇죠.
맞습니다. 원래 드래곤 체력이 한 5천 정도 되면은 그냥 빨리 꺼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예.
그리고 이거 라칸 안 됩니다. 이거 상대 전차예요.
세트 바빠요.
아니
엄마 세트.
이는 막 들어가는데요.
그냥 아니 스몰더 아니 이 앞라인이 저 세주가 답이 없어요.
예. 와,
지금 저 세주를 어떻게 걷어낼 수 없어가지고.
네. <laughs>
그렇죠. 열차의 중간에 브레이크는 없거든요.
에라이. 아, 캐난 안 와.
아, 케넨.
예?
아, 위쪽에.
KT도 그냥 적당히 합니다.
예.
아, 똑같이 가기에는 이미 손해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최소한의 교환이라도 하려는 게 DRX의 생각이고요.
불 끄고 또 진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옆구리 진입은 어렵고요 지금.
아, 뒤. 그럼 뒤죠 뭐.
그래도 정말 큰
근데 이게
케넨.
그림이거든요.
세나가 탈진이 있어요.
예.
세나가 탈진이 있어서 이게 그림이
그리고 케넨 전멸이
그리고
그리고 케넨 그렇죠.
없어요.
아 그리고
아, 근데 이거 아래에서 빠지게 되면 안 되는 건데.
아, 정조준.
여기가 길이 비었네.
와.
그러면 결국 케넨이 아군과 그냥 같이 이렇게 한 바퀴
예.
네.
돌아서 온 것 같은 느낌이죠.
스펠 썼다.
와, 이게 핑을 처음부터 보진 못했지만 KT 롤스터가 지금 뒤쪽에 백 핑이 찍히고 있었거든요.
예. 아,
그 순간이동 탔을 때 점 찍혔던 걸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느낌 있었겠죠. 체크를 거죠.
라인 클리어 최대한.
예, 예. 아, 엄마가 자꾸 저렇게 쓰이면 안 되는데요.
네.
궁극기가 어쩔 수 없죠. 어려우니까.
아, 이게 녹턴과 라칸은 들어가면 죽는데 세주와 오른은 그냥 탑을 poking으로 풀어낼 수 있으니까.
와, 무조건할까요? 아,
아,
그리고 아니 이게 진짜 아무리 봐도 그냥 앞에 설 사람이 없어요.
마라. 예.
네.
맞습니다.
아니 이게 그냥 앞에 안 서면 잘못하면 게임 끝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억지로 막아야 되는데 케넨이 그래도 전멸 돌았거든요.
자, 베릴 마이너스 2 4,000원씩.
예. 이거 그냥 LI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I?
그냥. 예, 이게 상대가 만약 더 강하게 나오면
아, 예.
아니 그래도 이게 어쨌든 스몰더가 라인을 잘 지우니까 좀
어쩔 수 없죠. 예. 살짝.
네.
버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1번대 없는 테디 빠졌고요.
아! 라스칼이 그냥 치보다가
그래도 휘저으면서
아, 베릴이 그냥 타워를 방망이로, 아니, 망치로 다 깼어요.
아 근데 이렇게 다 써버리면은 탱커는 누가 나가요 DRX.
와, 표현진 스트라이커!
와.
제대로 그냥 직구 몇 번을 꽂다 케넨이 또 필살기 장전 중이었는데
예.
그러니까요. 아, 뭔가 하려고 했는데.
아니 그리고 체급이 너무 좋아서 죽지를 않아요 이 탱크가.
반격!
그냥 들이박아!
와, 전설의 표시.
그냥 박아! 근데 아무리 들이박아도 세주아니 오른이 쓰러지지 않았는데 죽긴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번에 죽었어요.
남은 선수,
드디어
죽긴 죽었는데
남은 선수,
그냥 막아라!
여기서 다 잡아봐야 돼요.
남은 선수 없다!
DRX
아직 안 끝났다.
와, DRX!
여기서 다 잡아봐야 돼요 다.
네. 저기서 드디어 베릴 잡았습니다.
섬멸하라! 오, 이거!
살았. 아, 경기는 안 끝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스몰더가 급작스러운 성장을 했고요.
네.
이거 진짜 이거거든요.
예.
오,
330.
공지사항이 뜬 거예요.
그러면 아직 정면이 열렸는데 바로 바로요?
네, 그래서 KT는 바론 먹고 끝내면 되는데 이론상 <laughs> 이제
네.
그쵸?
그거를 한번
이걸 버티는 게 물론 쉽진 않겠지만 그 전에는 딜 견적이 안 나왔다면
예.
혹시
지금은 딜이 조금은 생겼거든요.
무기가 생겼다는 겁니다.
예.
녹턴 저기 발사해서 뺏어와.
예.
네. 그건 안 되고. 네.
그런 식으로 오더하지 않았겠죠.
그렇죠.
옛날에 프로스트 시절에.
예, 그렇죠. 그냥 절벽에
아까
아, 본인이
미는
이게
했구나, 본인이.
느낌이었어요.
이시 이거 뭐 사방 이렇게 딱 체크하면서 사이드 뒤쪽 이것저것 캐넨 상륙 지점 체크하자.
게임이. 아, 그렇죠.
예.
자, 저렇게 진짜 많이 때려놨거든요. 이제 세탭이 얼마나 때렸.
캐넨 캐넨
이게 없는 생각으로 들어가기로
캐논 많대요.
캐넨 캐넨.
있어요.
아, 이거 전면 빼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장면. 아, 예. 의도적으로.
그렇죠.
의도적으로.
물론 오른궁도 빠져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거 조금씩 밀면은 이거 미니언 같이 들어가서 이즈리얼의 poking이 막히거든요.
근데 물러설 수도 없습니다.
쌍둥이가 없어요.
물러설 곳이 없어요.
이거 할 거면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뛰어.
물러서지 마라!
할 거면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물러서지 마라!
대장이 죽었습니다.
찍찍찍찍!
대장이 먼저 잡혔어요.
KT!
예, 마무리를 지을 듯.
와.
야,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아, 진짜 말 그대로 역주먹이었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어우,
그만 던지자.
네,
아,
네.
끊기면서
치즈!
네.
앞으로도 이런 모습이 지속된다면 KT 롤스터 정말 일낼 것 같습니다.
베릴이 때문에 마지막에 4,000어치 달성했네요.
오.
LCK 여덟 번째 거듭 축하합니다. 4,001.
쭉쭉 더 달려 나가야죠.
네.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어떻게 잡을 거야 표식. 그리고 퍼펙트.
아, 오늘 럼블로.
야, 캔 해볼게, 캔 해볼게, 캔 해볼게. 노플이야? 풀 있어, 풀 있어. 오케이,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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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오케이, 오케이, 미드 와봐, 미드 와봐.
나 연사포로 밀어낼게.
이 한 번 시켜줄게. 좀 일어나줄게. 라인 들어올 때 익혀줄게.
어.
걔네 이번에 집에서 디테일 본다.
아, 보여, 보여.
아, 오케이.
이번에 궁 한번 던져볼게. 궁 던질게.
아, 걔네 탈진, 걔네 탈진, 걔네 탈진.
잡았어.
뒤에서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겼어, 이겼어. 끝, 끝.
이제 풀 있어, 이제 풀 있어. 얘 비전 돌아. 풀 있어. 형, 아.
한 대 치지. 아. 아, 들어가나?
아, 강화해줄게.
가자. 슛.
아이씨.
나 왜 10kill이야?
<laughs>
그러네.
네, 자, 데이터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그 와중에 쌍포가 정말 열심히 때리는 모습은 있었지만 이게 받은 피해량을 보면 KT가 정말 <laughs> 잘 받았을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저게
와, 그래서 좋은 의미로 이제는 뭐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만 이제 KT답지 않게 되게 깔끔하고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KT가.
예.
네.
큰 흔들림도 없어요.
맞습니다.
네.
<laughs> 그 안정감이 갖춰졌다는 게 결국 중요한 거겠죠, 앞으로 봤을 때.
네, 팬들도.